그리고 태양 파편이 필요해. 어렵다.
태양파편은 하드 모드 이후에 나와. 아, 버러지 같은 트로피방 다 지었다. 이제 템 정리하고 오닉스 드릴만 찾으면 난 자유다.
하이브 마인드. 뭐야? 나 맵도 초기화됐어. 아닌가? 아, 맵 초기화된 게 아니라, 아, 잠깐만. 맵이 초기화된 게 맞긴 맞네.
왜? 세상이 어두워졌어?
어, 어두워졌는데?
<laughs> 세상이 날이죠?
세, 세상이 날 있는데. 뭐야, 왜 대시가 안 돼.
어, 이제 완전 좋다고 할 수 있지. 방방 뛰면 되겠네, 신나가지고.
아이, 쳤네.
맞지, 맞지. 그렇게 긍정적인 마인드 아주 좋아요. 아뚜비두바, 아뚜비두바, 아뚜비두비두바.
이렇게 그냥 귀찮아.
아이고, 어딨냐. 저리 가라, 둘 다. 도움 안 되는 놈들. 나 확실한 건 죽을 거야. <laughs> 죽기 싫어 나는. 바로 후계석 피부 포션. 맞다, 나 지금 이거지?
록소드가 데미지가 몇이었지?
록소드? 모르지.
꽤 나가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십 몇이었나?
더 깔아서 확인해봐.
깔아서 확인하라고?
더미 있잖아, 더미.
아. 그리고 더미를 깔기엔 너무 너무 늦었어.
뭐, 안타깝게, 안타깝게 된 거지, 그럼.
안 아까워요. 아, 어디 보자. 뭐야, 이 새끼들.
아니, 난 횃불신의 총애를 지금 받고 싶지 않았는데. 역시 난 개쩔어. 어떻게든 횃불신의 총애를 하게 하려는 나의 이 완벽한 횃불 설계가 강제로 횃불신의 총애를 하게 만들었고, 난 횃불신의 총애를 깼어. 난 개쩔어.
야, 역시 날개 있으니까 강하네.
나 이게 하나도 안 썼는데?
날개 안 썼어? 아예 강하네.
이론상 거의 안 썼다고 보지.
써, 쓰긴 썼잖아, 그래도.
어, 하지만 거의 안 썼죠.
여기 어딘가에 꿀이 있었는데. 여왕벌집이 있었는데. 아, 양동이 안 가졌다. 아이씨.
그리고 오늘도 어김없이 망가진 그 녀석 나갔다 온다. 내가 봤을 때 그냥 랜덤으로 되고 랜덤으로 안 돼. 이건 확실해.
뭐가?
어? 저거 찾아가는 거.
뭘 찾아가?
응? 어? 나도 사용이 안 돼. <laughs>
뭐가 사용이 안 돼.
어? 있잖아. 너가 사용 안 됐다 했던 거.
아, 오닉스 그거?
얘 왜 사용 안 돼?
아유, 씨, 쓰면 안 돼, 이거.
밖에 뭐 용구라도 한 번 더 줄일까?
아, 나.
어, 너무 아픈데?
내가 봤을 때 이 서버는 저주받는 게 맞아.
당연하지. 내가 만들었거든.
일단 pylon 산 게 하나도 안 먹은 걸 보니까 뭔가 잘못됐어.
일단은 벌집은 얻었고 벌침은 있지?
pylon이 아니긴 한데 벌침은 집에 있지.
꿀블록이 물 다 써야 됐나? 용암인가?
아니, 꿀에 물 닿으면 되는데.
그니까 일단 양동이가 필요하겠네.
평범하게 꿀에 뭐.
양동이 뭐로 만들었더라? 주석이었나? 양...
아, 맞아. 그리고 이거 누가 뭐냐 이거 성유 성유물이다 이거 뭐냐 이거 장신구 옵션 비교한 거 있거든.
응.
그냥 일 대일로 맞춘 게 제일 세대.
장신구 비율 뭔 소리야?
어? 그러니까 네가 치명타율이 높으면은 공포가 낮고 치명타율이 한 애매하게 한 삼, 사십 퍼센트 되면은 치확이 낫대.
어... 일단은 확실한 거는 치명타 피해가 두 배 이상이잖아.
하지만 그러려면 그걸 온전히 받으려면은 치확이 백 퍼센트가 되는 게 맞는데.
그러니까 결국에는 가장 이상적인 건 치확 백 퍼센트 맞추고 그 다음에 이제 공포를 올리는 게 이상적인데.
하지만 그거 알지. 테라리아는 치명타율 백 퍼센트는 불가능해.
그러니까 치명타 확률을 높이는 게 낫지.
근데 누군가 비교했을 땐 공포가 전체적인 디피에스가 더 높았어.
디피에스가 더 높았다고?
어.
그렇다고?
나중에 아주 나중에 가가지고 공속 빠른 나, 빠른 무기 같은 거 쓰면은 아무 차이가 없거든.
차이가 있지. 치명타 확률이 그만큼 왜 차이가 없어?
아니 아무 차이가 없어. 몰라. 아무 차이가 없어.
치확이 당연히 좋아야 되는 거 아닌가?
몰라.
어?
내가 끝나고 영상 보내줄게.
큰 수의, 큰, 아니, 큰 수의 법칙으로 확률을, 확률을 똑같이 따라가야 되는 거 아닌가?
신기하더라고.
그럼 치명타 확률을 따라가게 되면은 거의 두 배 가까운 딜이 나온다는 건데 공포가 그럼 두 배 가까운 딜을 낼 수 있다는 건가?
근데 근데 보니까 왠지 모르겠는데 신기했어.
치명타 확률을 아무것도 안 올리면은 사, 오, 사, 오, 이십.
나도 이- 나도 이해가 안 됐거든. 나도 이해가 안 됐거든. 근데 왠지 모르겠대 쌤.
기본적으로 치명타 확률이 있어서 그런가?
그래가지고 치확이 치확이랑 그냥 공포랑 금방 맞추는 게 맞대. 그리고 난 이 오니스들이 안 찾아지는 게 너무 화가 안 되겠어. 다른 월드에서 하나 더 캐온다. 뒤졌다.
미친, 어지럽다.
기다려라. 기다려라. 뒤졌다. 내가 이거 해봤는데 진짜 금방 찾더라고.
양동이.
이건가? 이거다. 분명 이거야. 아니, 여기가 아니었어.
아,
하지만 어 중요한 게 아니죠.
아, 아, 졌잖아.
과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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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거에 한 남자가 살았다.
완전 과거네.
맞나? 수영세계? 수영세계 컷? 일단 지우고. 너, 소형, 세계 이름. 아니, 존나 알아보기 쉽게. 한글로 써놔야지.
<coughs> 아,
전문가, 음,
꿀블럭 몇 개 있었어야 됐지?
열블럭? 몰라?
다섯 개? 다섯 개면 충분한가? 꿀블럭으로 뭐 만들 수 있었지?
네가 봐봐.
꿀블럭으로는 인생을 실패했어. 꿀블럭은 이제 의미가 없어. 더 이상 캐지 말아야겠다. 그냥 꿀이나 존나 먹어야겠다.
음, 여기다. <laughs> 넌 뒤졌다. 아니, 뭐야, 이거.
음... 꿀병?
뭐지?
꿀병도 뭐 집에서
일단, 일단 잘 모르겠고. 나 일자로 내려갈 거야.
어디 보자. 병이 병... 아, 병...
어, 뭐냐, 이거?
나 병 좀 많이 만든 걸로 알고 있는데. 병 없냐?
병? 그거 포션, 포션 만드는 데 있어.
아, 이건가? 맞네, 유리병. 꿀을 한번 깔아볼까?
아, 이거 이렇게 그냥 빠졌구나. 하지만 중요한 건 저게 아니지.
어? 어, 이거 집, 집 딱 정리했네. 여기다가 이제
나 거기서 해야 될 일이 많은데, 해야 될 일을 모두 끝내지 못했어. 원한이 많다.
이원안. 이원안.
하지만 이 원한은 존재하지 않죠?
어, 꿀이 넘쳐 흐르고 있어. 너무 끔찍해. 안 돼.
왜? 꿀이 좀 넘쳐흐를 수도 있지.
꿀이, 꿀이. 꿀이 넘쳐 흐르고 있어. 맞다. 여기서 이제 만들면 되나? 맞다.
음.
여기였지? 꿀병으로 만들 수 있는 건 뭐가 있을까? 감로. 강하다. 감로라. 만들지 뭐 그러면.
오릭스들을 찾기 더럽게 쉽네. 왜 안 되냐고, 우리 쪽은. 진짜 개꼴받네?
진짜 저주받은 지형이 왔다.
내가 봤을 때 네가 실패했어, 그냥. 이건 확실해.
왜 내가 실패했는데.
어? 네 지형에서만 안 써지잖아, 찾는 게.
내 지형이 실패한 거지 왜 내가 실패한 거야, 씨발.
아니, 그냥 너가 실패한 거야.
뭐라는 거야.
너의, 너의 모든 저주가 지금 옮겨 붙은 거야, 거기.
옌병원에 그냥. 뭘 모든 저주야, 씨발.
어? 평소에 얼마나 행실이 안 좋았으면은 그냥 어?
뭘 행실이 안 좋아, 안 좋기는. 뭐 있어? 어, 벌집, 벌집 가져가고, 꿀병 가져가고, 꿀블럭, 꿀블럭 가져가고. 좋다.
아 존나 행복해. <laughs> 오닉스 드릴이다.
가볼까? 가볼까?
오닉스 드릴이다. 아이 신나. 진짜 이렇게 신난 적이 얼마 없었는데 게임하면서 미치겠다 나는. 빙글빙글 돌아갈 것 같아.
아.
뭐냐 오닉스들을 여기 돈 넣었는데 넣어놨다.
응. 어, 렉 뭐야?
응? 내가 들어와서 그래 그거.
어, 강하다. 초당피는 왜 이렇게 약한 것 같지?
나한테 물어봐야 모르지. 와 벌써 끔찍하다. 템창 정리하는데 와 으악.
오케이, 여왕벌 만들었어.
이제 다른 거 만들고 와.
<laughs> 양을 만들었고, 이제 뭘 만들까? 뭘 만들어야 잘 만들었다 소문이 날까? 슬러지. 말라붙은 젤? 말라붙은 젤 어디서 나왔지?
연락붙은 제 저기 뭐냐 몬스터 재료인데 내가 넣어놨어.
Any evil, evil block?
뱀 조련사 피리 좋아하네. 나머지는 쫄리니까 필요 없겠다. 링크 피까 미친 아쿠아셉터 강하다.
뭐 있다는 거야?
응? 여기 여기 몬스터 재료 여기 다 나왔잖아.
응? 말라, 아, 그렇네. 몇 개 필요하지? 사십 개?
나중에 나중에 템 옮겨야 되는데 저것도 저기다 저기다 박아놓으면은 분명히 헷갈리는데 미래.
이거는 칠흑석 블록? 칠흑석 블록? 그게 어디서 나오는 건데?
칠흑석 블럭은 저걸 오염지 될걸 그거는.
오염지대 블럭이면 되는 건가? 오염지대, 오염지대.
애초에 보라색 블럭이면은 크림슨이 아니라 오염지대여야 돼.
신모석 블록이면 되나? 꺼져.
안 되면은 이제 싫다는 거지 그냥.
사십 개? 신모석 블록 사십 개 있지 않냐?
없을걸? 우리가 애초에 거기 블럭을 하나도 안 캤는데.
안타깝네.
에이 뭘 그 정도로 안타까워해.
맞겠지? 해보면 되지. 보면 되지. 이걸로 만들 수 있는지 없는지.
아, 만들 수 있다. 좋았다. 사십 개? 와, 나 지금 사십 대 때리고 싶네, 그냥.
왜?
족같잖아.
너무해.
뭐가 너무해, 너무하기는. 뭘 사십 개나 캐. 정신을 놔버린 거지, 그냥.
오양이는.
나 초당 피해 백밖에 안 나오는데?
아, 맞다. 이게 있었지. 알트클릭. 녀석, 잊고 있었다.
아니, 말고. 집으로, 집으로.
아빠, 니 즐겨찾기 기능 알고 있냐? 갑자기 생각난다, 나.
즐겨찾기 기능?
어.
이게 뭐노?
즐겨찾기 딱 해놓잖아?
아.
그러면은 네가 모두 넣기에도 즐겨찾기 해놓은 거, 같- 즐겨찾기 해놓은 거 있지?
아, 그래?
어, 절대 안, 안 넣어줘. 잊고 있었다.
즐겨찾기 어떻게 하는데?
응? Alt 클릭하면 돼. Alt 클릭.
아.
이거 어떻게 하는지 되게 궁금했는데 몰랐거든? 딱 생각났어, 갑자기. 그러면은 아마 주변에 약간 블럭 모양이라 해야 되나? 그거 약간 그걸로
어, 쪼글쪼글쪼글해지네. <laughs>
몸에 쪼글쪼글 진짜 미쳐버리겠다, 난.
쪼글쪼글해지네, 그냥.
에휴, 어쨌든 그런 게 있다.
와, 이제 템 정리할 수 있겠다. 어, 너무 행복하다.
미끼 안 꺼져? 소세지 부츠 안 꺼져? 근데 템 정리고 나발이고 나는 똑같이 괴로워.
왜? 결국엔 템을 다 버리고 해야 되거든.
어? 맞지? 아니 버리고 나발이고 그냥 내 인벤에 있는 거 정리하는 게 너무 힘들어.
과부하된 슬러지 만들었어. 다음은 뭘 만들어야 될, 뭘까요?
맞아, 이런 기능이 있었어. 맞아! 아, 나 이제 탐자 정리한 거 기억이 딱 났어. 나 완벽해. 난 성공했다.
집에 플링스 오피 있냐?
플링스 높이? 확실하게 말할 수 있어. 하나도 없어. 그거 이제 <laughs> 저희 가면 돼.
설산지야?
어. 아, 존나 편하다. 상자 근처, 근처에 상자의 정리. 다 뒤졌다, 니들. 어? 다 뒤졌다, 이제.
설산지야라. 펭귄.
그래, 이런, 이런 근처의 상자 정리 같은 편안한 기능을.
펭귄이다, 펭귄.
아니, 그리고 꿀은 왜 갑자기 여기 박아놨어?
그것이, 그것이 꿀이니까.
지금만.
어, 몰래기야.
소레가 건이다 가라.
노래가 유명한 게시키노 요니 무시쿠냐 어쩌고 저쩌고.
소레와 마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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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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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르.
뭐 컵이야? 돈 때마르 딴딴 마르 아이템 마르 거와 아이템 마르 니여정고 마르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마르.
옌병하네.
참을 수 없지 커비. 너 커비 참아?
그, 저 뭐야 저거. 그 술주정뱅이 찾았냐?
이게 오래전에 찾아왔는데 걔는.
어, 뒤질 뻔했네.
술 아저씨 오래전에 찾았어.
아, 나 술아저씨. 옛날에 술아저씨 찾으려고 진짜 별의별 짓을 다 했는데. 설산, 설산 상자 안 열어도 되지?
야사는야 딱히 열 필요 없어. 다 만들 수 있으니까. 다 만들 수 있다는 걸 깨달았는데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긴 했는데 어쨌든 다 만들 수 있지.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지, 지하?
진짜 적당히 내려 그 뭐냐 설산 지하라고 인정만 받으면 거기서 이제 플링스들이 껄렁껄렁하고 나올 거야.
너무 슬퍼.
왜 슬픈 건데 도대체.
<laughs> 플링스찡을 죽여야만 한다니. 너무, 너무 슬퍼.
이 새끼. 저게 이제 문제가 있는 놈인 거지. 이제 미쳐버린 것 같아.
뭐 그럴 수 있지.
아니 그럴 수 없어.
플링스찡을. 왜 근데 플링스찡은 고기 안 줘?
가서 따져.
아, 고기 주면 맛있게 먹을 자신 있는데.
이 씹새끼야 왜 고기 안 좋아하면서. 바로 그냥 멱살 잡고 흔들어 버려 그냥.
아, 흔들 흔들. 아, 흔들.
그래서 니 어디까지 만들었냐?
응?
니 지금 소한테 누구누구 만들었어?
어, 여왕벌이랑 그 가스라인까지 만들었어.
그럼 니 지금 외눈사슴 만들러 간 거네.
응.
얘는 가죽 두 개랑
여기가 이제 설산 지하인가? 오! 나도 그거 깨야 되는데.
뭐?
횃불신의 거시기.
아 구두 인형. 이게 되게 웃긴 게 뭔지 알아? 구두 인형을 만들 수 있거든? 근데 만들면 뭐야?
결국에 가이드가 올기까지 기다려야 되네.
그러니까 기분이 너무 더러운데?
그리고 결국엔 던져야 되네.
그러니까 기분이 너무 더러워 나.
네.
이제 오닉스 드릴이 두 개니까 이제 저 뭐냐 지옥 작업하는 거 족밥이겠다. 다 뒤졌다.
내가 워러, 워로프를 뭘로 잡았지? 어, 관통되는 걸로 잡았던 것 같은데.
모르지 나도.
관통되는 게 뭐가 있었지?
아직 보스 다 잡지도 않았는데 그때 가서 생각해. 그때도 문어문어로 잡았을걸?
문어, 우리 문어 문어가 뭔데요, 씨발. 아, 그 촉수!
음.
빨간 촉수!
어, 니 그때도 문어문어로 잡았을 거야.
그걸로 잡았다고? 아, 진짜 너무 끔찍하다. 그거 질 존나 안 났는데.
근데 그거 알지? 그 뒤는 더 끔찍할 거야.
관통이 그거밖에 없어가지고, 씨.
이제 이제 그 녀석은 우리보다 강해졌다고?
뭐.
어?
Brimstone Elemental?
아니,
아니, 이 새끼는 어딨어? 안 나오는데, 이 새끼? 털복숭이 이 새끼 왜 안 나와?
아이템의 이상한 모양은 즐겨찾기예요. Alt 클릭해가지고 하면은 이렇게 이제 어이? 빠른 폐기, 저장, 판매 불가 이렇게 이제 지정을 해놓을 수 있죠.
아니, 이거 스노우 플링스.
못 버리니까 이게 익숙하지가 않아.
아니, 스노우 플링스 이 새끼 어디서 나오는 건데? 안 나오잖아.
아, 나, 나 왜 바보처럼 걸어가고 있었지? 갑자기 생각났네. 어, 기분 더러워. 나는 왜 바보처럼 걸어가고 있었는가?
그래요, 걷고 있었어. 어, 뭐야 이거?
너, 너무 기분이 더러워.
폭탄이다. 무슨 폭탄일까? 나, 나 너무 궁금해. 어디가 터지는 폭탄일까? 아, 한, 한, 한번 눌러볼까? 아!
이 미친 새끼. 저게 이제, 저게 이제 비정상이.
<laughs>
그냥 미친놈. 에휴,
아, 근데 너무 눌러보고 싶었어. 어쩔 수 없어.
미친.
아니, 플링스 어디 있는데? 뭐야, 이거?
프링스?
아, 있구나.
나한테 따져도 얘 마음인데 내가 어떻게 하노. 너 엿장수 맘대로 몰라?
어디서 나? 아니, 어디서 나오는지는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설상 지하에 그냥 방패심 알았어.
설산 지하에 있다고?
어, 그냥 지축대로 안 나온 거야.
좆같네, 그냥. 라고 할 뻔.
내가 모르는 사이에 청어랑 크툴루 눈이 뭔가 잡고 있어. 난 아직 뭐 확인도 못했는데 이상하다.
여기가 지하잖아. 그래. 이번엔 왼쪽 가봐야겠다. 아, 왼쪽, 왼쪽.
아,
왼쪽으로 갑시다. 아, 이거 상자를 캐야 된다. 왜 물상자지? 설산 상자라는 좋은 거시기가 있는데.
상자에
어어. 이자스카이. 와, 이 설산이 나중에 오염지대로 뒤덮일 생각하니까 벌써 끔찍하네.
상자는 참을 수 없. 어찌 보면 커플 테라리아라고도 할 수 있죠.
뭐?
어찌 보면 커플 아님? 누군가 멀리서 보면은 커플이지.
옌병.
아, 나.
옌병원에 그냥. 그냥 씨발 컵으로 존나 쳐맞아야지 정신을 차리지.
<laughs> 하지만 but! 알바 아니죠?
에이.
플링스야. 얘는 왜 항상 찾으려면 안 나올까? 얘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
어쩌면 플링스는 하드 모드에만 나오는 걸 수도 있어.
이제는 실패했네.
그 정도로 안 나오는 거 보면.
플링스? 아니, 얘는 일단 언제나 나왔어. 단지 그냥 목 스폰율이 우리가 더럽게 낮아서 그러지. 아니, 난 깨달았어. 이거는 지금 그 포션을 가져오면 돼. 그 포션 어디지? 여기 있다. 이거 감소인데? 네가 아닌데? 여기 있다. 찾았다.
물, 물, 물량초?
아니, 나갔다 들어와서 침이 해제된 걸 까먹었어. 아니, 완벽하게 이 포션을 쓰면 돼. 받아라! 이것이 바로 나의 진투 포션. 내 주변 스폰율이 올라갔어.
물량초도 나나.
물량초? 물량초는 까먹었어.
안타깝네.
아쉽게도 까먹었어.
아쉽.
어! 훈이야, 너. 자수정 크롤러.
이건 참을 수 없는데?
가만히 기다려볼까?
어?
아니, 보통 플링스 이 정도 내려가면 나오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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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플링스 왜 안 나와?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안 나온다니까? 하드 모드 가야 되나?
더 내려가면 볼까? 아니라니까요? 플링스 원래 이때 나와. 우리가 그들의 마음, 마음을 아직 채우지 못해서 그래. 아직 뭔가 부족한 거야, 그들의 마음에.
플링스 한번 쳐볼까?
내려간다.
플링스.
하드전 맞다니까? 그냥 애가 지 마음에 안 들어서 안 나오는 거야. 아니, 얼음, 가시 박힌 슬라임도 나오는데 왜 이래?
설원지하.
싸가지가 없나, 얘가.
설원지하. 싸움꾼.
그놈의 얼음박쥐 개쳐맞으려고.
설원지하가 아닌가?
그런 주제면 안 돼.
이게 지금, 지금 이 장소가 설원지하가 아닌가?
그런가? 설마 여기니?
더 가야 되는 건가?
에이,
광물을 대충 깔라고? 이제 광물을 깔아?
에이, 이쯤 내려가면 나오겠지, 이제.
눈이랑, 아, 눈이랑 얼음에는 스폰이 안 된대.
싸가지가 없나?
<laughs> 아니, 여기가 눈이랑 얼음밖에 없는데 뭐라는 거야?
니랑 얼음밖에 스폰이 안 되면은 싸우자는 거 아니야?
너 얼음에선 스폰이 안 된다.
맞아.
다른 블록으로 채워야 된다는 거네. 어, 어지럽네.
음.